샬롬! 지난 이 주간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으셨지요? 오늘부터 새로운 내용이 펼쳐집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까지 사무엘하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말씀을 통해 시, 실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바라보면서 은혜 누리기를 바랍니다. 사무엘하는 사무엘상과 원래 한 권의 책이기 때문에 내용이 이어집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오늘의 본문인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사무엘상 삼십일 장 말씀까지 읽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본문을 읽어보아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다윗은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의 진영에 한 사람이 찾아오는데요. 그의 옷은 찢어져 있었고 머리에는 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구약과 신약 시대에 흙이나 재를 머리에 묻혔다라는 것은 애도의 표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흙이 묻은 사람은 필시 누군가를 애도하고 있었다라는 뜻이 되겠지요. 누군가의 죽음을 슬퍼하다가 다윗을 찾아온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묻는 다윗의 질문에 그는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쳐 나왔다고 증언합니다. 저는 사울의 진영에 있던 사람입니다. 사울이 죽었다는 그 장소부터 다윗이 있는 곳까지의 거리가 백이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나 되는데요. 독일 교회에서 저의 친가가 있는 춘천까지 거리가 약 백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차로 쌩쌩 달려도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은 걸리는 먼 거리입니다. 자전거를 타면 쉬지 않고 달려서 아홉 시간 정도 걸리고요. 요즘 시대에 걸어서 얼마나 걸릴지는 상상하기조차 힘든 먼 거리죠. 그 거리를 단 며칠 만에 숨가쁘게 머리에 아직 재를 남긴 채로 달려온 그가 이스라엘 진영에서 왔다고 말하니 필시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겠구나 싶습니다. 다윗이 궁금한 나머지 다급히 물어보는 듯 한 말씀이 사 절에 나옵니다. 그래, 그쪽 소식은 어떤지 한번 말해주겠나?
말도 마십시오. 전쟁 중에 군사들은 도망갔고 많은 이들이 죽었습니다. 심지어는 사울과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다윗이 또 질문합니다. 그런데 자네가 어떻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알고 있지? 예, 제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었는데요. 그곳에 사울이 큰 부상을 입고 곧 죽을 것 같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적군은 계속해서 사울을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저를 발견하고는 불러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내가 아직 숨이 붙어 있긴 하지만 나는 곧 죽는다. 지금 내가 너무 고통스러우니 나를 좀 죽여다오. 제가 판단했을 때 사울 왕은 그의 말처럼 곧 죽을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울을 죽였고 사울 왕이 썼던 왕관과 그가 착용했던 팔찌를 가지고 내 주 다윗 앞에 섰습니다. 이 말을 듣고 다윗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다윗이라면 사울의 죽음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다윗의 그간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다윗은 가장 아름답고 빛나고 힘있어야 할 그 청년의 시기, 약 십여 년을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가정이 깨어졌습니다. 변변한 집 없이 도망쳐 다녀야 했습니다. 때로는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해야 했고, 때로는 미친 채 하면서 목숨을 구걸해야만 할 때도 있었습니다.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었던 이들이 자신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악연이 사울의 죽음으로 인해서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다윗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내가 죽일 수 없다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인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택했던 그 사람을 자기 손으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고통 중에 찬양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실제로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이방인인 아말렉 사람이 사울을 죽였다는 그 말에 다윗은 그를 가만히 둘 수가 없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했고 울며 금식한 후에 그를 처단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 사울 왕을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적인 사실과 다윗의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은 무엇일까 고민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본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자기에게 피해를 주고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까지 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의 힘으로 해결하거나 처리하지 않고 온전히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가정의 문제가 참 많이 있습니다. 관계가 깨어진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고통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여러 삶의 어려운 문제들, 거대한 산과 같은 이 문제들을 마주할 때 어떻게 이 문제들을 극복해야 할까요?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하는 것, 또 그 속에서 찬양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필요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다윗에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 보고했던 세상에서의 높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 거짓말을 내뱉고 속임을 일삼는 사람처럼 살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도 사울의 죽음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의 본문인 사무엘하 일 장에서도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런데 이 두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사무엘상에서는 사울이 활을 맞아서 중상을 입고 난 뒤에 칼로 자결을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하에서는 아말렉 청년이 사울을 칼로 죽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맞는 말입니까? 아말렉 사람이 다윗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거짓말했다는 것을 이 두 본문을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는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좀 돌아보면 좋겠어요. 아주 작은 일, 아무도 보지 않는 일, 나밖에 모르는 일, 내가 거짓말 조금만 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 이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 왕에게 인정받으려 했던, 즉 사람에게 인정받고 높아지려 했던, 그렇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거짓말조차도 서슴지 않았던 아말렉 사람과 같은 인생보다 하나님을 인정하여 높아질 수 있지만 오히려 스스로 낮아지는 길을 선택했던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면 주님이 우리를 낮추십니다. 우리가 겸손히 낮아지면 때가 되면 주님께서 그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일입니다. 원수 같은 사람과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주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다 지나갑니다. 주님께서 견딜 힘을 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인내하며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임을 인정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다윗에게 주셨던 그 은혜, 정직하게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며 살았던 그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